그 신체 신체 사이즈 네, 오해를, 오해를 했네요. 키는 어 칠십오에서 팔십, 칠십팔 왔다 왔다 갔다. 신발에 따라서 오부터 어?
아니, 아니,
나? 오부터 오부터 시작해가지고 파, 팔십까지 올라가. 팔십까지. 칠십구 되는 것 같아요. 발은 발등 높은 오십오입니다.
네.
아, 발등 높은 오십.
어?
이백오십. 이백오십인데 제가 발등이 높아서 오십에서 육십까지 그런 신어야 돼요.
어, 아니었, 아니었는데?
발등이 높게 나온 신발은 육십, 아, 오십, 오십오 신고, 발등이 낮게 나온 신발은 육십을 신어야 들어갑니다. 백에서 백십 입어요. 아, 왜 내가 그러니까 이게 알죠?
와,
이게 몸에 붙는 거랑 또 이게 입었을 때 느낌이랑 내가 또 그, 그 나의 이런 뭔가 막 뭔지 알죠?
아.
그래서 그냥 그게 다 다른 것 같아요. 그래도 뭐 그렇습니다. 네.